아, 씨발.
아!
<laughs> 시작한다니까.
<laughs>
예, 오늘의 컨텐츠 타로 교육이고요. 요즘 타로 봐주는 컨텐츠를 내 방송에서 안 하고 남 방송에서 해줬더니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로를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 예, 존나 야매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만득님에게 기초적인 카드의 뜻을 알려줄 테니까 저한테 배우고 나서 희생양인 만개의 운명을 점치면 되는 겁니다. 예, 아까 그래서 어, 잠깐 야매식으로 만득님의 오늘 점심밥에 대해서 운명을 점쳤었는데 나왔던 카드가 뭐뭐였죠 그게?
오케이.
자, 이게 만득님의 점심밥의 운명이에요.
음흠.
예, 점심밥에 익숙해요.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음흠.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특출난 존재예요. 굉장히 밥 먹는 걸 잘해. 그러니까 푸드마스터 김만득 씨인데, 그러다 보니까 내일 점심밥에 대해서 고민을 막 하는 거야. 내일 뭘 먹어야 될지 하고 이제 자기가 익숙한 대로 내일은 치킨을 시켜 먹어야겠다 이러다 보니까 매일같이 똑같은 인생만 굴러가는 거야. 쳇바퀴 도는 것처럼. 그래서 내일은 본인이 어떤 시도를 해보려고 해.
오.
보면 이게 사자 입을 벌리고 있는 형태인데 사자가 입을 닫기 전까지 본인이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만 닫는 순간 좆돼요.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순간 아 씨발 왜 먹었지 라고 고민하게 되는 그런 미래의 카드가 보이는데, 여기 때문에 여기가 과거, 여기가 두 개가 현재, 그래 여기가 미래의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카드가 어떤 뜻인지 알려드릴 건데 이거 알려주는 것보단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알려주는 게 편하기 때문에, 예, 망개 어떤 거 보고 싶은지.
저 방송은요?
방송운이요?
네.
예, 만개는 과연 내일 모레까지는 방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조질 것인가 내일 모레 안에.
음.
자, 보시면 예전에는 본인과 방송을 자주 해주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본인 소울메이트 같은 사람이. 그 사람이 굉장히 경험도 많았고 도움이 많이 됐어. 예를 들면 뭐 투보 같은 사람. 그리고 그 사람하고 자주 방송을 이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 상태로 딱히 탈도 없었고 그렇게 지나가고도 하니까 본인이 경험이 많이 쌓였어.
<laughs>
그래서 이 쌓인 다음을 보자면은 어 좆됐습니다. <laughs> 자, 이게 악마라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게 아까는 네 장 꺼냈는데 왜 지금 다섯 장이야?
카드인데, 예, 이거 미래를 보고 나서 궁금하니까 하나 더 꺼낸 거야. <laughs> 미래에서 미래를.
아, 더 미래가 궁금하니까.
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악마 카드인데, 어, 굉장히 성욕적인, 어,
어.
오?
<laughs> 본인의 욕망적인 성욕, 어, 좀 안 좋은 카드의 총집합체예요.
오?
너무 과욕을 부리면은 안 된다. 본인의 경험만 믿고 설치지 말아라 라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예. 그래서 만개의 두 번째 질문. 육 개월 이상은 잘 보지 못한다고 해요, 카드는. 그래서 당장 그냥 급한 거 내일 객관적으로 찝으면 돼.
그럼
내일 과연 제가 드디어 똥을 쌀 수 있을까요? 변비가 있는 사람들이. 망개 같은 경우에는 굳이 따지면은 맨날 오버워치 하자는데 아무도 안 해줘요.
어?
내일은 오버워치를 누군가 해줄까요? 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러면 내일 저 링오엘가 해줄까요, 저랑?
어, 링 오브 엘리시움, 아까 동접 열한 명이라는 게임.
<laughs>
예.
사람이 조금 늘어날까요?
한 판에 사람이 백 명 들어가는 게임에 동접이 열한 명인 게임.
동적이야?
예. 자, 과거 완성적이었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이뤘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만큼 예전에는 했었어. 현재가 아니야. 예전에 했었는데 그런 게임을 같이 하자 하면은 최근에 와서는 아무도 잘 안 해줘요. <laughs> 본인이 어, 본인이 하자고 하면은 아, 할까?
약간 고꾸라진 거 아닌가 저게?
아, 그건 좀 그런데 아, 할까? 아, 아, 그거 하기 싫은데 아, 이러고 고민하는 느낌이 한 다리만 걸쳐있잖아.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본인에게 이걸 같이 해줄 사람이 다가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다가와요. 같이 하자고 누군가가. 아, 근데 아쉽게도 저는 부정하겠습니다. 이 운명은 이루어지지 않을 카드예요.
왜요?
어, 카드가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
아, 닮았네요.
누가 봐도 아닌데 된다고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타로 카드가 굉장히 야매적일 수밖에 없다. 이 실제 운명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너무 맹신하면 안 돼요.
하루 맛집이네.
어, 그거 아무도 안 해줍니다, 그 게임. 그래서 이제 만득님이 한번 카드를 봐주신 걸로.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한번 봐보겠음.
어.
그 혹시 제가 주변에 자꾸 롤을 시작하라고 다시 시작하라고 하는데
아니야, 만개야.
음.
시청자들이 원하는 질문은 그게 아니야.
그럼 뭐야?
음.
최근에 목 사실
아!
아니면 다른 거 좀 자극적인 질문.
빨리 남자친구 생기나 봐주세요.
아, 이거 굳이 카드도 열어야 돼요. <laughs> 아니, 내 친구도 모르겠는데 왜 남의 여자친구를 봐줘야 되는 거야? 어, 일단 여-, 남자친구가 있었군요. <laughs> 아, 이거 더, 어, 이게 친구랑 같이 있는 걸 보아하니, 어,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너무 야한데.
근데 너무 지금 단조로운 거야. 저 진짜 균형을 잃어가지고 너무 단조로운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남자친구의 방해를 뚫고 나가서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드는데 성공한다.
아, 그렇구나. 아, 정말 만개가, 아, 정말 인간 쓰레기적인, 아, 이런 카드가 나왔네요.
아,
망개의 운명은 인간 쓰레기적이다.
아니 인간
예. 정말 쓰레기 같네요.
오, 뭐 혹시 또,
예. 그래서 카드를 지금 안 나온 카드가 몇 장이 있는데 제가 몇 장씩 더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여기가 이제 미련함, 희망하고 동경하고, 여기는 이제 어, 까먹었습니다. 까먹으면 적당히 넘기세요. 카드를 봤을 때. 어, 여기가 이제 절제를 상징해요.
예.
절제. 어, 여기가 좀 특이한 카드입니다.
음,
그대로 죽음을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한데 변화, 죽고 새로 태어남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안 봤던 카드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게 푸른눈의 백룡이라는 카드입니다.
음. 아, 그니까, 오, <laughs> 이게 뭐야?
예. 어, 일반 몬스터 중에는 최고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카드고요.
이게, 이게.
예. 이게 내면 보통 이겨요. 되게 셉니다.
저랑 류오미님은 더 친해지나요?
되게 싫은가 봐.
오케이. 일단 어려운 일이긴 한데 제가 특별히 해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요즘 류오미
아, 이거에 대해서 카드를 두 명이 같이 볼게요.
자,
어, 이거는 각자 만득님이 하나 해석하고 제가 하나 해석을 할게요.
어이구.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원래 안 친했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원래 안 친했던 거야. 그리고 그 자기는 그게 너무 좋았어. <laughs> 근데, 근데 갑자기 요즘 보니까 음, 좀 친해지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지. 방송을 더 크기 위해서는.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얘 이거 뭘, 뭐였더라? <laughs> 모르면 넘기라 그랬어.
어, 어, 음, 어, 음, 어, 이렇게 하면
자, 모르면 <laughs> 넘기라 그랬어.
음, 오, 그렇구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래서 제가 다시 해석을 하자면, 예전에는 별로 알던 사이가 잘 아니에요. 별로 아는 사이도 아니었고 그냥 모르는 사이로 그냥 적당히 어쩌다 낑겨서 만난 운명이었는데 그냥 이대로 마음에 들었어요.
음.
그 낑겨서 만난 운명인데 더 이상 다 가까워지고 싶지도 않았고.
아, 나랑 다른 게 뭐야 도대체.
그래서 결과적으로 본인이 근데 욕심이 자꾸 생긴 거야. 이 사람이랑 하면 뭔가 잘 될 것 같기도 해. 그래서 이제 본인이 막 의욕적으로 다가와요. 지금 그 상황에서 이제 미래 카드를 보면은
내가 뽑은 카드는 봉인된 엑조디아! 엑조디아라고? 엑조드 파이어!